반성문. 지하철에서 젊은 엄마가 옆에 앉은 아들의 머릿결을 매만지고 있었다. 다정한 모자의 모습에 괜히 부러워 나는 언제 젊은 엄마를 가졌을까 회상해 보았다. 한 가지 추억이 문득 떠올랐다. 초등학교 저학년일 때 일이었을 것이다. 학교를 파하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그날은 비가 억수로 많이 쏟아졌다. 우산을 써도 진흙탕이 되어버린 골목길은 신발을 논에서 일하는 사람의 신발처럼 진흙으로 도배되었고 장대비로 퍼붓는 여름비는 우산이라는 방어력을 무력하게 만들었다. 내가 입은 겉옷들은 비의 침략을 받아 속절없이 젖어 몸을 보호하는 옷의 본연의 기능을 상실하였고 나는 꿈에서도 계획이 없던 생쥐꼴이 되었다. 집에 도착하니 엄마가 추웠지? 하며 안아주면서 갈아입을 옷까지 내어주고 뜨뜻한 미역국을 차려주었다. 그날따라 유난히 미역국이 맛이 있었다. 신기하게도 그 뜨뜻한 미역국이 아직까지 생각나는 건 그게 엄마의 아들을 향한 따뜻한 사랑임을 내 가슴은 알고 기억하였기 때문이 아닌가 한다. 지금은 젊은 엄마가 아닌 늙어버린 엄마가 되었지만 나는 엄마의 그 늙어버림에 대해 세월만을 탓할 수가 없어 늘 죄송스러움을 느낀다. 잘해드려야 하는데 수십 번 다짐하지만 신년마다 세우는 계획표처럼 작심삼일이 되고야 만다. 핑계의 말이지만 같이 살지 않고 멀리 살아 얼굴 보는 것도 힘든 현실이 되었다. 이제 다 큰 내가, 아들이 엄마의 머릿결을 매만져 주고 보살펴야 하는데 말이다. 엄마, 죄송하다는 말 대신에 사랑합니다 말을 하고 싶어요.